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 십 절이에요. 그런즉 시작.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는 최고의 인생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인생. 최고의 인생은 누굴까? 우리 인생은 태어나면서 누구나 일평생을 그렇게 살아갑니다. 태어나서 자라서 공부도 하고 취직도 하고 장가 시집도 가고 그러면서 가정을 이루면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우리 인생은 죽음을 맞이해요. 결국 어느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어요. 다 죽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한번 살다가 반드시 죽는데 우리가 최고의 인생을 어떻게 살면 될까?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냥 죽으면은 풀들이 사라지듯이 짐승들이 사라지듯이 그렇게 사라져버리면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 인생 그런 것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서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뭘까? 그걸 우리는 알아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이 뭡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표로 삼고 사는 사람만큼 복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예레미야의 십칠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말씀이 있어요. 너희 마음대로 살고 나를 떠나서 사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잘못 살게 되고 결국은 지옥의 형벌을 받는다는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세상에서 내가 했던 일들을 하나도 남기지 않아요. 남지 않아요. 잘 먹고 잘 살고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이것 절대로 하나님이 그걸 보지 않아요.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지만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만큼만 남아있어요. 그것만 남아요. 하나님을 내가 기쁘게 했다. 그래서 나를 위한 것은 하나도 남지 않아요. 잘 먹고 잘 살고 뭐 그런 건 아무 관계가 없어요. 출세하고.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거 다 하고 싶어해요. 내가 하는 거 다 하고 싶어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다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나는 천국 갔으면 좋겠다. 지옥 안 가고 천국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과연 그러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천국 갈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성경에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잘못됐다, 그거. 그런 생각은 잘못됐다. 내가 아무렇게나 살고 내 멋대로 살고 난 다음에 천국도 나는 가고 싶다. 이거 잘못됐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좁은 길로 가기를 힘쓰라 그랬어요. 좁은 길로 가기를 힘쓰라. 그래서 좁은 길로 가는 것이 뭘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걸 좁은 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생명의 길을 가는 것, 하나님께 속한 길을 걸어가는 것이 오늘 좁은 길로 가는 것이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좁은 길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는 사람, 길. 우리 친구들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런데 저는 생각해요. 오늘 예배에 이렇게 동참하는 것, 집에서 막 오락하고 막 실컷 자고 내 멋대로 하고 싶은데 왔어요. 좁은 길이에요. 다 내 세상의 일을 다 멈추고 하나님께로 향해요. 좁은 길이에요. 세상에 내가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아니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 좁은 길이에요.
그리고 성경은 우리 안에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해요. 사랑하는 사람. 어떻게 해요? 사랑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기뻐해야 되겠죠. 전부 내 철자를 그리고 막 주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서 한숨을 쉬는 세상에서 우리는 기뻐하는 사람. 그리고 화평케 하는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다 했어요. 화평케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오래 참아야 돼요. 참지 못하는 친구들 많죠? 오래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친절한 사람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해야 돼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만 골라서, 좋아하는 사람만 골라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사람 저 사람은 그래도 우리는 친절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최고는 예배예요. 예배 여러분들 생명 걸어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져야 돼요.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세요. 예배는. 여러분, 우리는 지옥 갈 인생이에요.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헤어나올 수 없는 곳에 가야 돼요. 그런 인생을 예수님을 믿게 하셔서 천국 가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그걸 기뻐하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그렇게 경배하는 삶, 예배하는 삶이에요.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며 감사하며 또 예수님을, 예수님, 예수님께 예배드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다가 어떻게 했어요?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순교당했어요. 이방인들에게 죽임을 당했단 말이에요. 이런 순교까지 당하면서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 나만 예수 믿으면 괜찮다라고 하지만 우리 주변의 친구들, 이웃들, 친지들 다 우리가 구원해야 돼요. 그들을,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들도 이 땅에 살면서 한 번 살지만 죽어요. 반드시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여러분 친구들에게 야, 너 안 죽, 죽을 수 있니? 안 죽을 수 있니? 한번 물어보세요. 어, 사람은 살다가 죽지. 그러면 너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네 지금 어떻게 할 거냐고. 빨리 예수님 믿고 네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 준비하고 하나님 만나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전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요, 굉장히 긴 것 같은데 짧아요. 인생은 매우 짧아요. 시간이 굉장히 더딘 것 같지만 어느새 오늘 우리가 엉애엉애하고 젖을 빨다가 지금 이렇게 성장하고 성장하다가 어느새 장가를 가고 어느새 아이를 놓고 어느새 아이들이 장가가고 또 손자 손녀를 보고 아, 빠릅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땅에 사라집니다. 이 땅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이제. 그러므로 인생은 짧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목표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이 마음에 작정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뭘까? 라고 하면서 우리는 그것을 찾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우리는 중심을, 중심으로 살게 되면 최고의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숙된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보고 굉장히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최고의 하나님의 기쁨, 기쁨이 되는 예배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친구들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많은 이웃에게 전도하며 우리의 가정과 이웃과 학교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잘 살아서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칭찬과 영광이 주어집니다. 세세토록 그 영광을 우리 친구들이 누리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시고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사 천국 백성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인생이 짧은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며 최고의 인생을 살아서 마지막 우리 하나님 만날 때에 칭찬과 영광이 주어지는 복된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